네, 방금 전 들으신 건 샤이니 완전체 주스였습니다! 텐션 좀 올라가셨나요? 진짜 올라갔어요? 오, 저희는 지금 미쳐 있습니다. 어, 이 옷을 갈아입고 Don't Call Me를 불렀고요. 그리고 Body Rhythm을 부르고 이 주스까지. 네. 괜찮으세요?
아니, 저희도 설명할 기회를 좀 주세요.
온유, 온유 형 괜찮아요? 네.
저희도 얘기를 안 하고 싶은 게 아니거든요.
네. 아니, 온유 형 말을 좀 해주세요. 괜찮으세요? 아, 이 세트리스트를 짠 그 미스터 황 씨에게 한마디 하신다면?
할 수 있다 했잖아요. 왜 이렇게 힘들게 해요? 할 수 있다 했잖아요.
분명히 누워서 이미지 트레이닝으로 잘 됐었거든요. 상상 속에서는 되게 날아다녔는데 근력이 생각보다 세네.
왜냐면 현장은 조절이 안 돼요. 현장.
힘 조절이 안 되네.
조절이
사실 원래 이렇게 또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이 계시는데 또 저희가 또 이게 또 막 달아올라가지고 딱 팔십 퍼센트를 쭉 해야 되는데 백팔십 퍼센트를 계속 한 거야.
어, 힘 조절이 안 돼요. 네.
그래가지고 감사합니다. 저희에게 이렇게 에너지를 주셔가지고.
이 웬만한 크로스핏보다 더 힘든 구간인 거예요.
사실 웬만한 운동보다 힘들 수 있죠.